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케이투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고삼 시월 더프리미엄 모의고사 십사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십사 번 문제를 보시면 자연수 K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수열 에이엔이 있습니다. 조건 가를 보시면 초항이 마이너스 K이고 에이사에서 에이이를 빼면 삼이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 나를 보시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식을 만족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정, 귀납적으로 정의된 수열인데요. 조건에 특별히 구애받지 않고 둘 중에 하나 어느 쪽이든 갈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에이엔 더하기 일은 이엔과 같거나 또는 에이엔 더하기 일은 뭐랑 같습니까? 넘기면 에이엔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n, 에이엔 마이너스 이케이랑 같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에이원이 주어져 있고 사하고 이 사이에 관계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순추적해서 여기까지 가져야 되겠습니다. 에이이하고 에이사를 K로 표현을 해서 K를 만족하는 K를 찾아야겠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 열심히 가지치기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에이원을 마이너스 K하고 여기서 쓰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에이투가 나타날 수 있는 어, 에이투는 어떻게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두 가지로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두 배 하거나 아니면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 이케이 해주겠습니다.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이케이가 되고 여기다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 이케이 하면 마이너스 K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삼도 같은 방법으로 가지치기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여기에 두 배를 해주면 마이너스 사케이가 되고 여기에 마이너스를 해서 마이너스 이케이 하면 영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도 에이삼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이, 여기에 두 배 하니까 마이너스 이케이가 가능하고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이케이 하면 마이너스 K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에이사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에이사를 구하면 여기다가 두 배 하니까 마이너스 팔케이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를 붙여서 하면 이케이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이 경우에 에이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두 배 하면 영이고 마이너스 해봐야 마이너스 이케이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이 경우에 에이사를 한번 찾겠습니다. 이 경우에 에이사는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해주, 여기다 두 배를 하면 마이너스 사케이가 되고 마이너스 한 다음에 빼면 영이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 에이사는 또 어떻게 나타나죠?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이케이가 되고 마이너스 한 다음에 빼주니까 마이너스 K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럼 에이사가 총 몇 개 나타났습니까? 둘, 넷, 여섯, 여덟 개 나타났습니다. 이 에이사들에 대해서 여기 해당하는 에이이를 빼서 삼이 되는가 하고 체크를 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일, 이, 삼, 사 붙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해서 총 여덟 번을 풀겠습니다. 첫 번째 일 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번은 에이 사가 몇입니까? 마이너스 팔 케이에서 몇을 빼라는 뜻이죠. 마이너스 이 케이를 하란 뜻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삼이 되는 그러한 자연수 k가 있겠는가 하면은 존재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케이에서 어디까지입니까? 사까지는 마이너스 이 케이를 빼는 거니까 더하기 이 케이 계속 쓰겠습니다. 는 삼이 되는 자연수 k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영에서 영 더하기 이 케이를 해서 삼이 되는 자연수 있는가? 없습니다. 네 번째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이 케이를 해주면 삼이 되는 그런 자연수 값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에이 이가 마이너스 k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해주면, 빼주면 더하기 k가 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사 케이 더하기 k를 해서 삼이 되는 그런 자연수 있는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섯 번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에서 영 더하기 k를 해서 삼이 되는 k가 있는가? 존재합니다. 그 다음에 일곱, 일곱 번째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k를 해서 삼이 되는 자연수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덟 번째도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k 더하기 k를 해서 삼이 되는 자연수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따라서 k가 몇이라는 뜻이죠. 맞습니다. k는 삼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어, 그러면 k에 삼을 대입해서 우리가 구한 값들을 한번 써보고 가겠습니다. 에이 원은 몇입니까? 에이 원은 k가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고 에이 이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에이 이는 삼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에이 이도 마이너스 삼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에이 삼은 어디 있죠? 제가 지금 여기 체크해 놓은 곳에 대입하는 중이 되겠, 대입하는 중입니다. 에이 삼은 그럼 몇이 되죠? 마이너스 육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에이 사는 몇이었습니까? 에이 사 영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뭘 찾아야 되겠습니까? 에이 오부터 체크를 해야 되는데 조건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에이엠이 삼의 배수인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십 이하의 자연수 m이 네 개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미 일, 이, 삼, 사 네 개를 썼는데 네 개에서 자연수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 나머지 여섯 개 중에서 자연수 삼의 배수가 되는 자연수가 네 개 나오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가지치기 또 해야 되겠습니다. 에이 사가 영이니까 에이 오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에이 오는 어떤 가능성이 있습니까? 에이 오는 두 가지가 또 나오겠습니다. 어떻게 나오죠? 그대로 여-, 이것의 두 배가 되는 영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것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이 케이 하는데 우리 마이너스 이 케이 좀 써놓고 가겠습니다. 마이너스 이 케이는 이미 케이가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 해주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육을 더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에이 육은 어떻게 표현되겠습니까? 또 가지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두 배 해주면 영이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육하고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기 에이 육은 어떻게 표현되죠? 조금 밑에다 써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 에이 육은 두 가지가 되는데 이거 두 배 해주면 마이너스 십이가 되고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육 해주니까 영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 다음 또 해보겠습니다. 여기 에이 칠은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영인 경우는 영하고 마이너스 육으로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육은 또 어떻게 나타난다고 했습니까? 에이 칠하고 써주면 마이너스 육인 경우는 마이너스 십이하고 영하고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에이 칠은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여기 두 배 해주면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육 하면은 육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여기 에이 칠은 어떻게 나타나죠? 영인 경우는 영하고 마이너스 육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잠깐 멈추겠습니다. 왜 멈추죠? 우리 지금 십 이하에서 자, 십 이하 자연수 m에 대해서 삼의 m이 삼의 배수인 자연수가 네 개 나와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세요 여러분. 이 후보지 중에서 자연수 나오는 경우 육밖에 없습니다. 이 육, 칠입니다. 그러면 칠, 팔, 구, 십 해서 이미 여기에서 네 개가 나올, 네 개가 나올 후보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 나머지 경우들은 해당이 되겠습니까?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뭘 찾았습니까? 에이 오는 마이너스 육이고 에이 육은 마이너스 십이고 에이 칠은 육이고 그 다음부터 어떻게 나가기를 원합니까? 맞습니다. 그 다음부터 삼의 배수인 자연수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에이 팔은 이것을 두 배에서 육이 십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에이 구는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에이 구는 에이 구도 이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해서 마이너스 육 배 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 구는 이거 두 배 하니까 이십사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 십은 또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하면 안 되겠습니다. 두 배에서 사십팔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삼의 배수, 삼의 배수, 삼의 배수 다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값은 뭐가 되죠, 여러분? 일에서 십까지 에이엔 모두 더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 네 개 나열했고 그 다음에 여기 다 써놨습니다. 위에 네 개 나열한 에이 일에서 에이 사까지 더해보세요. 그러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해서 마이너스 십이 하고 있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육하고 마이너스 십이, 육 더해주면 여기 마이너스 십이 따로따로 좀 데려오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여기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나머지를 한번 더해보세요. 이거 더하면 육십 그리고 팔십사가 되겠습니다. 더하기 팔십사를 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사가 돼서 전부 더하면 육십, 정답은 육십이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관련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 귀납적 정의하면 제한 조건이 있어서 위쪽인지 아래쪽인지 항상 체크를 했었는데 이 문제는 제한 조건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풀었습니까? 모든 경우를 다 나열해서 가지치기해서 조건에 맞는 경우만 찾아서 풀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가지치기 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